지금은 노티드 퇴사하고 엠버퓨어힐이라는 호텔에 들어가서
진짜 그럼 N잡러네요. 약간의 면접 꿀팁, 이직 꿀팁 같은 게 있다면.
되게 외향적이고 이런 사람들은 제주도 한 달살이 사실 잘 추천하진 않아요. 이게 뭐든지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해요.
시작을 한번 해볼 텐데 오늘은 요즘 서른 시리즈의 두 번째 게스트로 제가 빵도리 은수현님을 만나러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빵도리 수연입니다. <laughs>
빵도리 은수현님 모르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빵도리 은수현 유튜브로 활동했던 은수현이고요. 제2의 오랜 친구이자 빵 만든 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이제 요즘 서른의 게스트로서 꼭 한번 이렇게 초청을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제주도까지 날라와서 <laughs> 이렇게 또 너무 감사하게 인터뷰에 응해 주셨습니다.
맞아요. 네, 여기는 서귀포의 미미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요즘 근황 뭐 하고 지내는지.
그 인생에서 제일 <laughs> 열심히 또 지내고 있고 지금은 노티드 퇴사하고 엠버퓨어힐이라는 호텔에 들어가서 지금 다시 호텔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요즘에 그 엠버퓨어 힐 호텔에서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는지.
네. 저희 회사 특징이 일단 1100고지에 있어요. 그 회사에 출근을 하려면 무조건 자차가 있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베이커리에서 출근할 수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서 항상 조식조에 붙박이로 들어가 있고 새벽 5시 혹은 4시에 출근을 하는데 조식 인원이 100명이 넘어간다.
와.
그럼 4시 출근. 3시 20분이나 4시 20분 둘 중에 하나의 기상을 합니다. 그러고 한 10분 만에 준비해서 나와가지고 차 운전해서 올라오면 20분 정도 걸리고 그래서 차 회사에 출근해서 갈아입고 이제 그때부터 아침 조식빵을 하기 시작하죠.
와.
그러다 보면은 한 7시 반? 제가 이번에 처음에 이제 조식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한 게 제품 데니시나 이런 걸 다 싹 빼버리고 다 손으로 반죽해서 수제로 만드는 빵으로 다 바꿨어요.
오.
소금빵이라든지 뭐 치즈빵 다 손으로 만드는 거고. 근데 이런 건 다른 호텔 비하하는 게 아니라 제가 호텔 다녀봐서 알지만 특일급도 다 제품 데니시를 써요. 제조 과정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다 그런 걸 쓰는데 저는 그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내가 주도적으로 뭔가 할 수 있는데 가면 무조건 다 손 반죽하는 빵으로 바꿔야겠다 했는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
그치.
그래가지고 아침에 바로부터 봐야 되고 하기 때문에 5시에 출근해서 거의 세팅하러 갈 때쯤 되면 7시 반.
와.
인원이 많지가 않아요, 항상.
그니까.
그 제주도는 특징이 젊은 일하는 사람들이 없어. 다 육지를 가다 보니까 20대가 없어서.
그치, 아무래도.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해서 7시 반에 이제 세팅을 하러 가고 세팅을 끝나면 8시가 돼요. 그러면 8시 때 한 1시간 너무 힘드니까 자. 그걸 점심을 그냥 안 먹고 아침에 자는 거예요, 제가.
와, 피곤하니까.
그리고 9시부터 이제 2시, 원래 정상 퇴근하면 2시나 1시 퇴근하는데 그때까지 그냥 쭉 일을 해요. 이제 거기서 좀 바쁘다. 디너 거 생산도 해야 되니까 조금 더 OT 하다 보면은 뭐 3시, 4시.
음,
늦으면 막 6시, 5시 이렇게 퇴근하고.
와, 대박이다. 그럼 퇴근하면 이제 뭐예요?
그런 하루? 집에 가가지고 강아지 산책을 시키고 그 다음에 5시 반쯤에 출발을 해서 6시까지 야시장, 한라수목원 야시장이라고 제주도에 유명한 야시장이 있어요.
응, 응. 오,
이거 상설 야시장인데 10시까지 알바를 해요.
응, 응. 음.
이거 다트 던지기 막 이런 거 하는데 뽑기도 하고 막 하는데 그런 거 하고 10시에 퇴근하고 집에 와서 이제 약간 맥주나 한 캔 하고 자고 다음날 다시 또 4시에 기상.
아, 막 재밌는 거 하는구나. 음, 음, 음.
이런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거기 플러스 고양이랑 강아지 돌봄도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그럼 N잡러네요.
N잡러죠. 그리고
제주도의 N잡러. 노티드에서 이직하셨잖아요. 그 제주도에, 같은 제주도 안에 있지만 왜 이직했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맞아요. 막 치열하고 그리고 계속 새로운 게 뭐가 생기고 이제 뭔가 나를 계속 이렇게 채찍질할 수 있는 그게 필요한데 노티드는 그게 없었어요, 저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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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2년을 다녔는데 거기를 2년 다녔을 수 있었던 이유도 그냥 그 직원들이 너무 재밌어서. 솔직히 어느 정도 마스터하면 일은 거의 다 경지에 달아요. 그거 똑같아.
음.
맨날 맨날 똑같은 도넛 만들고 케이크 만들고 그게 반복되는 거고, 육지의 도넛 노티드를 다녔으면은 좀 더 뭐 다른 매장 오픈한 데도 가고 하는 그런 기회가 생겼겠지만 제주도 노티드는 그게 없고 그냥 거기에서 계속 그냥 있는 거라서 딱 근데 그 2년째 됐을 때가 재미있게 놀았던 사람들이 다 빠져나갈 때였고 그때 퇴사 붐이 거의 일었어요.
아, 뭔가 좀 변화가 있었을 수 있겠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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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런 시즌 있어. 다 막 나갈 때.
응. 근데 이제 그때 맘먹고 진짜 딱 나오려고 면접을 봤는데 또 돼서 어쩌다 보니까 나오게 됐고, 그리고 집도 이제 좀 다른 데 살아보고 싶고 애월에 2년 동안 살았으니까 해서 이제 집도 이사하는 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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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집도 이제 위치도 이사하면서 회사 근처로.
이직도 하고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다 된 것 같아요.
음. 처음부터 계보를 한번 보면은.
일단 메리어트 호텔 5년 다니고 그 다음에 SPC를 들어갔죠.
어, 맞아. 5년이나 했어.
베스킨라빈스.
베스킨라빈스.
거기 들어가서 아이스크림 케이크 만들다가 노티드.
어, 그 다음 노티드였구나.
네,
그럼 지금 어쨌든 네 번째 직장인데, 그럼 세 번의 이직을 하신 거잖아요.
맞아요. 네.
베이커리 업계에서, 게다가 개인 사업장이 아니라 주로 이제 큰 기업이나 이런 정말 면접을 제대로 보는 데를 갔기 때문에 약간의 면접 꿀팁, 이직 꿀팁 같은 게 있다면.
어, 어. 저 좀 뽑아주세요. 막 이게 말고, 그러니까 내가 너네 회사에 면접을 보러 왔다.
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면접을 봐야 돼요.
음, 음.
그냥 진짜 그렇게 자신감이 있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얼마나 일을 하고 지금까지 뭘 해왔고 앞으로 뭘 너네한테 해줄 수 있는지를 말을 정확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이게 또 이직할 때마다 연봉 협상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 자신감. 음, 맞아.
경력이 또 중요해요, 이거는.
음,
사회초년생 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싶지만 1년 다니고 퇴사하고 1년 다니고 퇴사하고 이거를 쓸 거면 쓰지 마세요. 그냥 무경력이 나아요.
진짜?
네. 너 왜 1년 다니고 퇴사하고 왜 퇴직금만 받고 퇴사를 했냐.
응. 아,
그리고 1년 다닌 정도는 저희 업계에서는 또 경력으로 쳐주지도 않아요. 2, 3년은 돼야 돼, 최소.
어,
그 이직할 때는 연봉 같은 것도 이렇게 자기가 전에 받았던 수당이나 이런 거 다 포함해서 펌핑해가지고 말하고 내가 이 정도 많이 받은 사람이었고 전에 회사에서 이 정도 역량이 있었고 앞으로 이 정도 역량을 너네한테 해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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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걸 어필을 많이 하면 될 수밖에 없어요. 가지고 싶으니까.
그런 것도 궁금해. 언제쯤 빡, 아, 나 이직해야겠다. 이 느낌이 오는지, 어떻게 그 준비를 하는지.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이 회사에 다니는 나와 이 회사의 미래가 약간 미래가 안 보인다.
어, 내가 뭐 예를 들어 3년 있어도 5년 있어도 나는 저런 모습이려나?
어?
아니면은 나는 이 모습 이대로겠지?
맞아. 그런 게 언젠가 딱 올 때가 있거든. 맞아.
뭐 이런 생각 들 때.
약간 발전이 없다. 이런 생각 들면 그때부터 권태로워지기 시작하고 딴 생각을 계속해요.
맞아.
머릿속에 이제.
아, 맞아.
일이 재미없어. 일이 재미가 없어져 버리면 이제 그거 하다가 뭐 퇴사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그 권태가 좀 이겨져지고 다른 일이 뭔가 생기면 계속 다니는 거고 하는데 그게 해결이 되지 않는다?
음.
그러면 이제 좀 새로운 뭔가를 찾아서 떠나는?
제주도 몇 년 차지, 지금?
이제 한 4년 차? 3년 차?
근데 처음에는 약간 내가 여기서 평생 살지 모르겠다라는 느낌이었으면은 이제 제주도에서 그냥 이제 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지.
응, 응, 응. 맞아. 난 일단은 죽을 때까지 제주도에서 살기로 마음을 먹고
오. 근데 너무 잘 맞는 게 보이더라고. 막 여름에도 음,
진짜 매년 너무 재밌고 맨날 맨날 재밌고 음, 네.
자연과 함께 보기 좋습니다. 제주도에서 좀 잠깐 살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어.
그런 분들한테 팁 같은 거 있나요?
그러니까 약간 성마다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되게 외향적이고 이런 사람들은 제주도 한 달 살이 사실 잘 추천하진 않아요.
음,
그냥 차라리 그 시간에 외국 여행을 가고 약간 내향적이고 이렇게 좀 힐링하고 싶고 충전하고 싶은 사람들, 진짜 그런 사람들.
음, 음.
그리고 꼭 면허 따야 되고 장기 렌트 꼭 해야 되고.
완전 힐링 힐링. 면허 따야 돼. 아,
그리고 이제 그런 한 달 살이 말고 정말 제주살이를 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은 약간 그렇게 세미로 한 달 살이 해보고 아 이제 제주 살겠다 하는 사람들은 저는 솔직히 말해서 추천을 드리고 약간 이게 제이랑 저의 차이점인데 제이는 완전 도시형 인간이고 저는 완전 촌형 인간이에요.
음, 음, 음. 맞아.
근데 제이처럼 쇼핑 좋아하고 저희는 백화점 없거든요. 제주도에.
어, 깜짝 놀랐어.
백화점 없어요.
음,
그리고 제주시가 제일 큰 도시인데 거기에도 이마트랑 롯데마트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어,
현대몰 가는 거 그런 거 다 안 해도 되고 그냥 진짜 놀고 싶고 맨날 바다 가서 노는 거로 다 그게 충족이 되는 사람들만 제주시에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정말 자연형.
요즘 서른 자체가 이런 직업적인 얘기도 분명히 있지만 나에 대한 이야기나 요즘 또래에 대한 이야기를 또 나누는 거기 때문에 요즘 고민이 있으신가요?
근데 진짜 요즘에는 인생에서 제일 고민 없이 그냥 직진만 하고 있기 때문에 제일 고민이 없는 시기기는 한데 서른이 제일 그거인 것 같아.
음,
그 뭐라 그러지? 좀 뭔가 분리되는.
음,
우리처럼 좀 이렇게 사는 친구들도 있고 주변에 결혼하는 친구도 진짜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럼 그 사람들은 되게 안정된 어른 같고 난 아직 애기 같아.
음, 맞아.
거기서 약간 휩쓸리면 안 될 것 같아. 휩쓸리면 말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하고 찾아서 살아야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서른쯤 되면 진짜 되게 어른일 줄 아는데 내가 정신연령이 아직 24살인 것 같아.
음, 음, 음. 음, 음.
난 아직. 나는 나고 그들은 그들이다 라고 생각하고 사는 것 같아요.
그래, 맞아.
난 오히려 올해 초에는 되게 불안했어.
음, 음,
내가 이제 서른이 된다는 사실에. 와, 내가 29살이네? 1년만 지나면 서른이네 이랬는데 막상 지금 이제 서른 다가오니까 오히려 그냥 아유, 약간 이런 느낌?
음. <laughs>
아유, 나 됐다. 벌써 돼버렸다.
요즘 고민은 그래서 한마디로 정의하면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돈을 어떻게 많이 벌 수 있을까?
지금처럼만 하면 된다.
<laughs> 너무, 너무 열심히 살고 있어요.
돈 많이 모았어요. 20대 때. 너무 열심히 살아, 솔직히.
근데 계속 궁리하게 돼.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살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이제 더 열심히 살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죽을 때까지 행복하게 살 수 있을지 이런 거를 고민하게 되는 시기인 것 같아.
어떻게 하면 더. 아, 음. 청춘들에게 한마디.
잔소리를 하자면 아쉬워요.
음, 음, 음.
좀 더 존버하고 살다 보면 좀 좋은 날이 오는데 저는 그 말을 되게 믿거든요. 그 밑에 좀만 더 파면 보석이 있는데 그거를 막 계속 파다가 1, 2미터 남았을 때 사람들이 많이 포기한다.
음, 음.
근데 저도 아직 보석을 캐지는 못했지만 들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저도 그 얘기 들으니까 지금 저 제열 열심히 하는 거. <laughs>
이게 뭐든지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좀 이렇게 느근하게 사는 거. 너무 이렇게 닥달하지 말고 너무 보여지는 데만 치중하지 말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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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를 위해서. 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두 번째 요즘 서른 출연해주신 빵도리 은수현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어떠셨나요? 되게 빨리 지나간 것 같은데 이 촬영 시간이.
저도 뭔 말을 했는지 잘 사실 모르겠는데 그냥 떠벌렸어요.
<laughs>
근데 <laughs> 이거 할 때마다 근데 재밌고 이게 나중에 좀 지나서 좀 진짜 커졌으면 좋겠다.
음.
얘가 정말 열심히 하기 시작했거든, 다시.
음, 음, 음. 음, 음.
저도 유튜브 해봐서 알지만은 이거 정말 그 뭐라 그러지?
응원해주세요.
에너지 소비 많이 하고 신경 많이 써야 되는 열정이 필요한 일인데 진짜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맞아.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이 인터뷰 하게 되길
감사합니다.
바래요.